그는 멸시를 받아서 사람에게 싫어 버림바 되었으며 간고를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라. 이사야 오십삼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시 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이 단 한 가지 질문이 신앙의 본질을 가르고 교회의 생명을 가르고 그리고 세상의 빛과 어둠을 나눕니다. 기독론, 즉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에 대한 신학적 이해는 기독교 신앙 전체의 뼈대이자 심장입니다. 하지만 오늘날 이 기독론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신학대학에서도 그리고 교단의 강단에서도. 예수는 더 이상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지 않습니다. 그저 인권 운동가, 사회 개혁가, 혁명가로 축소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신성과 구속사역이 사라진 자리엔 인간 중심의 신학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조롱받는 그리스도를 다시 바라보며 왜 정통 기독론이 교회에 반드시 회복돼야 하는지 함께 살펴보려 합니다. 그리스도에 대한 신학적 연구이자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다루는 학문입니다. 기독론은 조직신학의 한 부분이지만 단순히 신학의 한 과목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독교 신앙 전체를 지탱하는 중심축입니다. 역사적으로 모든 신학 논의는 결국 기독론으로 수렴됩니다. 예수는 누구이며 그는 무엇을 하셨는가? 이 두 질문은 교회 역사 이천 년을 지배해온 질문입니다. 초대교회 시대 교부들은 이 질문에 목숨을 걸었습니다. 예수가 완전한 하나님이시면서 동시에 완전한 인간이라는 사실을 지키기 위해 수많은 이단과 논쟁을 거쳤습니다. 아리우스는 예수를 피조물이라고 주장했고 네스토리우스는 두 인격이 따로 존재한다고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정통교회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리스도는 참 하나님이시며 참 사람이시다. 두 본성이 한 인격 안에 혼합 없이 분리 없이 존재한다. 칼케돈 신경 에이디 사백오십일 년. 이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 바로 정통 기독론의 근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순히 인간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죄 없는 인간으로서 세상의 죄를 짊어진 구속주입니다. 그의 신성과 인성은 함께 존재하며 그 두 본성의 조화가 인류 구원의 기초가 됩니다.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십자가에 못 박고 있지는 않을까요? 조롱받는 그리스도라는 주제의 고전 성화들을 보면 군중들은 예수에게 침뱉고 왕관 대신 가시관을 씌우며 조롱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그 장면은 예술 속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대 교회 현실의 은유가 되어버렸습니다. 포스트 모던 시대, 절대적 진리는 해체되고 모든 진리가 상대화되었습니다. 너의 진리와 나의 진리가 다를 뿐이라는 말이 신앙 안에서도 통용됩니다. 그 결과 예수는 더 이상 유일한 구세주가 아니라 많은 스승 중 하나로 격하되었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아도 구원받을 수 있다고 주장하는 신학이 등장했고 그 사상은 종교다원주의라는 이름으로 포장되었습니다. 종교다원주의는 말합니다. 모든 종교는 같은 산을 오르는 다른 길일 뿐이다. 예수도 부처도 공자도 각자의 방식으로 진리를 가르쳤다. 하지만 이 주장은 복음의 심장을 찌르는 말입니다. 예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종교다원주의는 예수의 말씀을 정면으로 부정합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이 여러 구원 중 하나로 격하되면 십자가의 의미는 사라집니다. 예수의 피 흘림은 불필요한 사건이 되어버립니다. 오늘날 진보 신학자들과 일부 교단, 더블유씨씨 신학 속에서는 기독교 밖에서도 하나님의 구원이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는 인간의 논리로 복음을 재단하는 것입니다. 결국 사람이 하나님을 구원하는 신학이 되어버렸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서구 신학계의 새로운 흐름이 등장합니다. 바로 퀴어 신학입니다. 퀴어라는 단어는 원래 이상한, 낯선이라는 뜻이지만 성소수자 운동 속에서 기존 질서에 저항하는 정체성으로 사용되기 시작했습니다. 퀴어 신학자들은 주장합니다. 예수는 기존 사회의 규범에 맞서 싸웠다. 예수는 비정상으로 여겨진 자들을 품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 자신도 퀴어였다라고까지 말합니다. 심지어 일부는 예수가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났기에 엑스와이 염색체가 없어 생물학적으로 여성적 존재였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이는 신학이라기보다 신성 모독적 허구입니다. 그들은 말합니다. 기독교는 본래 낯선 자들의 종교였다. 퀴어 신학도 그런 의미에서 참된 기독교다. 그러나 성경은 말합니다. 남자가 남자와 동침하면 가증한 일이라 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과 함께 하셨지만 죄를 죄라 부르지 않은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는 죄인을 사랑하셨지만 죄를 용납하지 않으셨습니다. 퀴어 신학은 사랑을 빙자해 죄를 정당화합니다. 그리스도의 거룩함을 부정하고 그분의 십자가를 억압의 상징으로 왜곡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오늘날 조롱받는 그리스도의 또 다른 얼굴입니다.
인본주의적 신학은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는 위대한 인간이다. 그는 혁명가였고 사회개혁자였다. 하지만 그것은 복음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도덕적 모델로만 남기는 순간 십자가는 인간 윤리의 상징으로 전락합니다. 오늘날 일부 신학자들은 예수의 신성을 강조하면 인간 소외가 발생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신이 아닌 인간으로 재해석합니다. 그러나 신성을 잃은 예수는 더 이상 구세주가 아닙니다. 그저 그는 한 명의 철학자, 한 명의 사회운동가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인본주의 신학은 교회를 엔지오로 만들었습니다. 예배는 인권 행사가 되었고 복음은 사회개혁 슬로건으로 변했습니다. 그리스도 없는 복음, 하나님 없는 사랑이 교회를 서서히 죽이고 있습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설교하는 강단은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 대신 성공, 행복, 긍정, 치유 같은 단어가 가득합니다. 예수의 십자가는 불편한 주제로 여겨지고 죄와 회개의 교인들이 듣기 싫어하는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교회는 이제 신본주의에서 인본주의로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보다는 사람의 만족을 우선시하고 거룩함보다는 포용을 강조합니다. 그 결과 교회는 세상과 다를 바 없는 단체가 되었습니다. 세상은 교회를 조롱하고 그리스도는 그 조롱의 한가운데 서 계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이 질문 앞에 오늘의 교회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기독론의 핵심은 그리스도의 품위와 사역입니다. 그리스도의 품위는 그가 참 하나님이시며 동시에 참 인간이심을 뜻합니다. 그리스도의 사역은 그가 선지자, 제사장, 왕으로서 인류를 구속하신 일을 의미합니다. 예수는 단지 사랑을 가르치신 분이 아니라 사랑 자체로 오신 분입니다. 그는 단순히 인간의 모범이 아니라 죄인을 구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을 바르게 이해하는 것은 교회의 존재 이유와 직결됩니다. 기독론이 무너지면 복음도 교회도 구원도 무너집니다. 조롱받는 그리스도는 단지 옛 성화의 한 장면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 시대가 그리스도를 조롱하고 있습니다. 세속적 신앙은 그를 조롱합니다. 자기 중심적 교회는 그를 이용합니다. 그리고 무관심한 성도는 그를 잊어갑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리스도는 침묵 속에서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가시관을 쓴 채 피 묻은 얼굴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 질문은 단지 제자들에게만 주어진 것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우리 교회에게, 우리 신앙에 던져진 질문입니다.
정통 기독론의 회복은 단지 신앙적 논쟁이 아니라 영적 각성의 문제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주로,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고백할 때 교회는 다시 살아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단 하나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그 외에는 구원이 없습니다. 오늘 교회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예수를 다시 예수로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분의 신성을 인정하고 그분의 인성을 사랑하며 그분의 사역을 따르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 기독론의 회복이며 죽어가는 교회를 살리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제 우리는 주님의 음성을 다시 듣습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당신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예수는 당신에게 단지 위대한 인물입니까? 아니면 당신의 구세주이십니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신학은 지식이 아닙니다. 복음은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복음은 한 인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바로 아는 것이 신학의 시작이며 그분을 바로 믿는 것이 구원의 시작입니다. 오늘도 세상은 그리스도를 조롱하지만 그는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며 십자가 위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여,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기독론이 무너지면 교회가 무너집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에 서면 교회는 다시 살아납니다. 이 시대에 필요한 것은 새로운 신학이 아니라 잊혀진 복음의 회복입니다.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그분만이 우리의 구원이십니다.